저도 원래 심리학 관심이 원래 있었는데, 네, 그런 것도 많이 경험해보라고.
네. 그랬어요?
그래서 여기를 더 찾은 것도 있어요, 엄마가.
어때요? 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아, 근데 지금은 좀 생각이 바뀐 게 옛날에 심리학을 한다고 했을 때 어른들의 반응이 너무 좋으니까 심리학자 되는 게 꿈이다 라고 계속 다 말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.
네. 음, 기특해 하시니까 그냥 그게 듣기 좋아서?
네, 뭔가 내 앞에 미래가 정해져 있는 듯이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.
음.
근데 약간 그게 저랑 계속 안 맞았던 거예요. 여기 오고 나서부터 제 지학교를 정하고 심리학이 나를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지학교 가서 좀 더 많이 경험해보고 그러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겠다.
꿈을 버려야 돼. 꿈을 갖지 마. 그걸 찾으려고도 하지 마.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. 엄마는 뭐 어렸을 때 꿈이 일하는 거였어요? <laughs> 아닐 거 아니야. 아빠도 아닐걸? <laughs> 아빠도 그 회사원으로 일하는 게 꿈은 아니었을 거야. 이게 의미 없는 것 중에 하나야. 그런 고민하는 거. 그거보다는 그냥 지금 즐거운 걸 했으면 좋겠어. 지금 재밌는 걸 하는데 집중력을 가지고 몰입할 수 있어. 그러면 그걸 직업으로 해도 돼. 근데 나한테 그런 깜냥이 없는 것 같아. 그럼 아무 일이나 하면 돼. 내가 거기에 몰입할 수 없으면은 좋아하는 일을 내가 직업으로 가질 수 있는 능력은 나한테는 없는 거야. 그러면 일은 직업 이상의 의미를 못 가져. 그 사람한테. 삶의 괴리만 커져. 난 하고 싶은 일이 이건데 난 거기에 몰입할 능력은 없어. 근데 난 이걸 해야 될 것 같아. 이러면 오히려 삶에 대한 괴리감만 커지지. 근데 그게 아니면 그냥 아무 일이나 하면서 살면 돼. 직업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가 없어, 내 삶에서. 그거는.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되게 중요해.